저희가 오늘 오랜만에 또 야외를 나왔습니다. 바로 이곳이 어디냐? 바로 여주입니다. 여주.
세종대왕 문화관이기도 하죠.
세종대왕 본명 알아요?
저는 정확히 알아요.
한 글자씩 할게, 한 글자씩.
근데 한 글자씩 얘기해달라고. 분명히 두 글자인데 한 글자는 무조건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리고 또 한글날을 맞이한 만큼 오늘 또 특별히 외국어 안 쓰게 한번 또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에 외국어를 사용을 했다, 그럼 어떻게 되죠?
단소살인마가 그냥.
모든 분들이 다 일반 의상을 입고 계신데 저희끼리만 민복을 입고 있습니다.
너무 창피해. 아까 오리배스 먹는데 너무 쳐다봐.
<laughs> 한번 더 재밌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
어여이 거기 머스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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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스마.
우리 촌놈들 중에는 또 한글을 잘 모르는 친구 하나 있잖아.
아, 저야.
<laughs>
네.
저 장단에 들으니까 어떤 느낌 들죠?
이거 끌어오르고 있어요.
뭐가 끌어오르겠죠? <laughs> 늘 푸른 소나무라고 써있는데, 자, 늘 푸른으로 삼행시 가겠습니다.
네?
늘 푸른 삼행시요?
자, 늘.
늘 푸른, 그러니까 늘 푸른.
아, 지금 시간 끄시나요?
늘 푸른.
아, 빨리 하자.
퓨예요,
이거 진짜
자, 늘,
늘 한결같이 푸세식 화장실을.
푸, 른,
전 안 될 것 같아요.
<laughs> 소,
소가지 없는 놈.
<laughs> 나.
남 탓하지 마라. 형, 늘 푸른 소나무처럼이니까 나르샤 갑시다. 나르샤. 저기 나르샤 써져 있잖아요.
아니, 늘 푸른 소나무인데 <laughs> 늘 푸른 나르나노
나, 르,
르노 삼성을 타고 샤샤샤.
샤.
<laughs>
저 혹시 세종대왕 본명이 어떻게 되시죠? 아, 직원분인데.
이도 저 알아요.
세종대왕 아빠 누구예요?
여주 행사를 기획하시고.
여기 일하시는 분인데.
이방원. 왕후들을 굉장히 많이 배출한 고장입니다. IC 지나실 때 쪽에 이제 명성 황후 생각.
아, 왜 여주에서 많이 사셨죠?
밥 먹고 잘 자라신 거지.
그치, 쌀밥이 많았어요.
조선인답게 한글 쓰면서 걸어가죠.
형, 요즘 시대가 언제 어느 시대인데.
아니, 우리 형, 우리 복장에 걸어가면 우린 뛰어가야 돼, 복장에.
네 눈을 보면 난 개망나니, 네 옆에 서면 난 개망나니. 우리 나중에 돈 모으면 이런 데다 집 사자.
아니,
근데 그렇게 할 거면은 치킨 시켜 먹고 1시간 걸리잖아요.
뭔 킨?
치킨.
<laughs>
튀김 닭백숙 시켜 먹으면?
아니, 튀김 박수는 좀 그렇지.
저 한글날에 맞게 코스모스 사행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
아, 그럼 재미없으면 맞는다.
아, 맞겠습니다. 맞겠습니다.
진짜.
코! 코스모스로 사행시 해보겠습니다.
스,
すみません.
<laughs>
모,
もしもし.
스.
すごいです.
너무 좋은 거 아니야?
뭐?
밥값은 하니 똥값은 해라. <laughs>
카톡 대화명에 적어. 너 카톡 대화명에다가.
뭐라고? 뭔토? 뭔토?
그건 한글이잖아.
<laughs>
한글이 좀 멋있는 게 뭐냐면 이렇게 긴 논들 이런 표현이 가능하다는 거예요.
그럼 우리도 촌놈들 이렇게 쓰면 안 돼? 촌.
놈들.
<laughs>
긴 놈들은 나 같은 놈들. 얘는? 놈들.
그 삼성도 한글이야?
세상에서 가장 유명한 게 뭐야?
우주폰.
제가 한번 말해보겠습니다. 우주 공책 수목원.
위로 올라가겠습니다.
똥 쓰는 오르막길 못 올라가요. <laughs> 왜?
야, 뚱스, 뚱스, 뚱스.
아니 이게 복수, 이게 복수, 복수, 복수.
아이고, 선생님 머리가 너무 매력적이신데요?
한번 진단을 먼저 좀 봐야 되나 몇 년?
얼마 남지 않았어. 많이 일찍 왔네.
네, 안녕하세요. 독일에서 독일어 할 줄 아는 거 있니? 뭐 외국어 썼다.
슈바인학센.
영어 쓰지 마.
이거 독일 차인가요?
근데 궁금한 게 혹시 여기 마을 주민이신가요?
아니요.
<laughs>
불교는 아니죠? 저는 교회 다닙니다.
범 내려온다. 범이 내려온다. 장님 깊은 골로 대한짐승이 내려온다.
이번에는 우리가 신륵사라는 곳에 도착을 했습니다. 굉장히 큰 이제 절인데 구석구석 탐방을 할 건데 이번에도 한글만 사용하는 걸로.
그냥 맞아.
야, 우리 엊그저께 촬영할 때 쓰던
이건 좀 더 세 보이는데 이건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, 아니야, 아니네.
그거 아니야.
너같이 머리 없는 거 필요 없어. 태교해.
세 번 쳐.
할 수 있습니다.
태교해.
빨리 세 번 쳐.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자.
뭐라고? 뭔 카노?
아, 너 여기 또 감성 있잖아. 여기서 뜨거운 원두컵. 아.
<laughs> 자, 주문은 각자 자기가 하세요.
우유, 원두 버무린 거.
네?
오고 우유 원두 버무린 거.
오곡에는 커피가 안 들어가거든요.
아, 그러면은 오고 우유 버무린 거 주세요.
<laughs>
오곡 라떼는 따뜻한 건데 괜찮으세요?
시원하게 주세요.
두 개가 안 돼요.
맞아.
저는 차가운 검은콩 달인물 주세요.
아이스 아메리카노.
달짝지근 겁나 묻힌 거 주세요.
초코본봉 맛있어요.
뜨거운 거 주세요.
오곡 라떼 드릴까요?
여러분, 운전하겠습니다. 뚜두두둔 뚜두두둔. 이거를 만드신 분은 누구죠? 그 음악 천재분 계시잖아요. 이거는 솔직히 모르면은.
이거 그거 맞죠? 그 외국 여자분을 위하여.
정답. 태교음악장.
나는 이분 한글 이름을 알고 있어.
뭐죠?
백호반 씨. <laughs>
계란은 서비스니까 드셔도 되는 거예요.
그러면 하나씩만 먹겠습니다.
개수 제한이 있나요?
두 개씩 드셔도 돼요.
너 때문에.
<laughs>
확실히 외국어 안 쓸 거면 사투리가 편해. 야, 나 저 배 그 거시기 있냐? 그 있잖아, 요렇게 한 거. 그러면 이 그러지 그러지.
아, 거시기 완전 주특기.
이렇게 오늘 즐거운 한글날인데 이렇게 흥없이 갈 거야?
왜 뜰그리 내려가 있어.
아야, 우리야, 아야.
불타오르네.
너는 멍청이.
있잖아.
그럼 멍청이잖아.
이건 원래 한국말.
<laughs>
이게 뭐야? 워터파크인데?
수상공원.
물반 오줌반.
뭐라고 빌었는데? 사실 여기서 기도드린 사람 절반 아마 당첨돼달라고 했을 거야. 로또.
와, 내가 이거 덜썩 눌렀다.
한 명 엽전 몰아주기. <laughs> 소원들은 빌었나?
나 지금 사진 찍고
뭐라고?
어디요?
어디요? 어디요?
어디라고요?
인 뭐야?
세상 사람들 저 이렇게 다니고 있어요.
오케이.
<laughs>
<laughs> 거기 하빈 너가 가지고 있는 전국 관중대회 지켜보고 있다 몇 명이냐?
아, 그쵸. 절 따라오는 사람들이요?
널 지켜보고 있다 몇 명이야?
아니 왜 너 안 따라?
너 근데 서로 따라가기 다 알잖아.
좀 낯가림이 조금 심해가지고.
<laughs>
여러분, 저 촌놈들 자랑대회 많이 놀러와 주시고 저희가 자랑거리 많이 많이 올릴 테니까 좋아요. 그리고 따라오.
태형이 어디 갔어?
형 어딨어?
태형이 어디 갔어?
몰라? 딴 데 가서.
태형이 어디 갔지? 저 보이지? 건너편에.
아, 또 2021년 6월에 CGV.
내 돈 주고 영화 보러 왔는데 굳이 광고까지 봐야 되는 그런 거.
이제 자기들이 재밌게 본 최고의 영화.
대장 미국인.
아, 뭐.
저는 그거 영국 마법사.
<laughs>
어부왕 재밌게 봤네.
어부왕? 어부왕이 뭐지?
선장님 계신 거 있잖아요.
아, 소말리아 해적단.
<laughs> 한글 시장을 한번 가보겠습니다. 한글 시장이라 그런지 간판들 자체도 다 한글이야. 밤샘 이간의 장터 있잖아. <laughs>
아니 지금 우리가 여기를 지나간다고? 이런 복장으로?
야, 스웩 있잖아.
이렇게 힙한 곳을?
오늘 마지. 어머, 이거 지금 사야 돼. <laughs> 유명한 체인점. 이게 영어냐?
체인점 영어야?
뭐라 그래야 돼?
어, 명예대요.
뭐라 그래야 돼?
<laughs> 보고 싶습니까?
예, 너무 먹고 싶다 진짜.
보고 싶습니까?
너무 싶어요.
와, 크기 봐. 말똥이, 대똥이, 소똥이.
응?
어?
블러슈?
여주에서 너무 재밌게 시간을 보내다 보니 어느새 밤입니다.
아, 시간이 너무 빨리 가.
마지막으로 우리가 자주 쓰는 영어를 한국어로 바꾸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기대.
손 안 닦는 물똥 닦기. 맞잖아.
아주 약한데.
던킨도넛.
미국 경찰 커피.
<laughs> 게임 좋아하지?
그치.
총게임 잘하잖아.
어.
자, 배틀그라운드. 3.
무작정 뛰어다니는 게임.
아, 약해, 약해. 카카오톡. 3, 2, 1. <laughs>
아, 이걸 왜 못해?
카카오톡.
노란 편지 봉투.
아! 그럼 오늘 한글날을 맞이해서 저희 촌놈도 놀러 왔고요.
가보자.
천!